안녕하세요. 웃찾사 개그맨 출신 배달의딜러 홍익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X5 xDrive 삼십디 M 스포츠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으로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셨는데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하나 없는 올양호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차량 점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뒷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품급 기준 팔 밀리미터 기준으로 해당 차량 약 칠 점 사일 밀리미터로 해당 차량 뒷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반대편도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보시면 머플러 상태 먼저 보실게요. 열에 의한 변색은 있지만 상태 굉장히 양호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현가 장치 쪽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요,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반대편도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아주 상태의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바디 프레임 부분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안쪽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미션 부분, 미션 오일팬 부분 보실게요. 지금 탈거가 약간의 좀 힘든 부분으로 제가 이 안쪽으로 비춰서 볼 텐데, 어, 미세누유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확인되시죠? 네. 안쪽으로 엔진하고 엔진 오일팬 쪽 보시는데요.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이거는 확인이 약간 좀 불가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은 조향장치 쪽 보실게요. 등속 조인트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찢어지거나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오 점 육삼 밀리미터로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반대편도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뒷게이지가 지금 확인이 안 되는 상황으로 일단 센터 들어가셔서 엔진 오일 체크를 좀 권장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냉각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 육안으로 보시다시피 지금 약간의 부족한 상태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브레이크 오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밑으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는 적정량 채워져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BMW 센터 들어가셔서 냉각수라든가 엔진 오일 꼭 점검이 필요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부분에 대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부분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장 코드 감지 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엔진에 부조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에서 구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미션 쪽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또한 고장 코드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텐데요. 실주행거리 십일만 이천육백구십칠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어떤 경고등도 들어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지금 달려 있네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실게요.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블랙박스, 그리고 밑으로 내비게이션 아주 시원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은 후방 센서, 그리고 뭐 여러가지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이쪽 앞쪽으로 보시면은 버튼 시동, 그리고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 핸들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cruise control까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은 전좌석, 네, 운전석 쪽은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에 보시면 아주 개방감이 아주 시원하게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 파노라마 선루프가 오작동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차에 비해서 굉장히 개방감이 아주 넓게 아주 시원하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상태라든가 가죽 상태 보시더라도 지금 이천십오 년식 연식이 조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떠한 뭐 찢어지거나 흠집 없는 모습, 예, 보여지고요. 그리고 제가 하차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앞열, 뒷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이어서 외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으로 보이는 보닛 상태 보실 텐데요. 광이 아주 반딱반딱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세히 보면은 약간 스톤 마크는 조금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근데 자세히 봐야 보여지는 걸로 확인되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보시면 백화 현상이라든가 뭐 깨진 현상 없고요. 그리고 앞 그릴, 앞 범퍼 또한 굉장히 상태 양호한 상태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 휠 보실게요. 뭐 큰 스크래치라든가 흔적, 흠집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도어 보실게요. 문고 현상이라든가 swirl 마크 없는 모습으로 확인됩니다. 네, 이어서 쭉 보실게요. 뒷타이어 휠도 상태 굉장히 A급 정도로 상태 양호하고요. 스크래치라든가 흠집 없습니다, 여러분. 자, 뒤쪽으로 뒤 트렁크, 테일 램프 쪽도 보셔도 어떠한 큰 흠집이나 어, 이쪽 보시면은 약간의 스크래치 요 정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연식이 조금 있기 때문에 중고차 특성상 이 정도 흠집은 그래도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전석 도어, 뒷도어 마찬가지로 약간의 좀 터치는 있습니다, 여러분. 예, 터치 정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상태가 워낙 광이 잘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눈으로 조금 조금 보이는 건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흠집 없는 모습으로 확인되고요. 외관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X5 모델 확인해 보셨는데요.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신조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관, 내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상태 양호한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성능조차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하단에 차주 전화번호 있습니다. 신속하게 전화 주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